직원이 기억이 안 나는 거야.
직원이 영어로 보고.
직원이. 그래서 나 human 이지랄 했다.
<laughs> 씨발 원숭이도 있나 그러면은.
Human, picture, ticket number, pass, 오케이? 오케이?
그래, 그것도 기본 외워야지 된 거지. 알아먹었잖아.
야, 이게 무슨 기본 회화야. 거의 단어 나열. 사람, 사진, 티켓, <laughs> 뭐 번호, C 보여줘.
번호. 와, 와.
근데 사실 찰떡같이 알아듣더라.
존나 웃기네. 휴먼이 존나 웃기네.
너 직원 영어 뭔지 아냐?
모르겠어. 직원이 영어로 뭐지?
직원이 영어로 뭔데?
워킹 맨.
<laughs> 일하는 남자. 직원 영어로 쳐봐야겠다.
직원이 영어로 뭐지? 진짜 기억 안 난다. 근데 들으면 뭔가 아 이럴 것 같은데.
그니까.
아, 뭐 직원 영어로 뭘까요? 스텝.
맞다 씨발.
샤라랑.
아니 최근 들어서 게임하다 보니까 하다 보면 번역 안 된 것들이 있거든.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좀 영어가 조금 재밌어. 하면서 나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배우고 있거든. 나름 괜찮아.
최근 나도 영어 배우고 싶어가지고 애플 중에 듀오 깔았다.
응.
그래서 하루 하고 알람 계속 오거든. 근데 귀찮아서 안 했어. 근데 6일차 되는 날에 더이상 이 알람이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당분간 알람을 보내지 않을게요 라고 오더니 날 포기했어.
우리 애기들도 태어나서 보면은 귀부터 트이잖아. 말을 못해도. 그것처럼 원래는 귀부터 트여야 된대. 그러니까 말을 못해도 들었는데 알아먹어.
근데 그거 생각난다. 그거 알지? 그 언어를 배울 때 본 미디어 영향을 받는 거. <laughs> 그래서 어떤 사람이 아이언맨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걸로 영어를 배웠더니 외국인 친구에 너 왜 그렇게 재수없는 40대 백인 남자 아저씨처럼 말하냐? <laughs>
나도 비슷한 거 알아. 어떤 분이 스폰지밥 보고 영어 배워가지고 너 왜 이렇게 정신 나간 애처럼 말을 하냐.
그 셜록홈즈 본 사람 왜 그렇게 약간 꿍꿍이 있는 사람처럼 말하냐고. 수상을 보고 영어 배운 사람들도 막 그런 영향 끼친다 그러잖아. 왜 이렇게 어려운 단어 쓰냐고.
약간 그런 거지. 안녕하시오.
<laughs> 어, 반갑소.
반갑소. 하긴 그 모르는 외국인이 나한테 와가지고 우짜스카 이러면은 좀 많이 당황스러울 것 같긴 해.
니가 <laughs> 이가 반갑대.
존나 당황스러워 지금.
샤라랑. 또 웃긴 거 뭐 있냐?
아, 웃긴 거. 근데 나도 근데 약간 일본어를 조금 더 알아들어. 영어보다는 애니를 워낙 많이 봐서 그런지. 일본어 뭐 있노?
そこまでだ。
そこまでだ。
こんにちは。こんばんは。
僕らの夢はここにいる。
올해도 나카마다.
君は友達だから。
아, 내가
私を信じている。
<laughs> 또 뭐 있냐?
류진노 케노 쿠라이.
유요.
유요 와가테 키오쿠라이. 그런 말 있잖아. 여기 화장실 어디로 가야 됩니까? 하는 말 못하는 사람들 많고 거기까지 다 지금부터 내가 상대해주겠다는 <laughs> 말을 쓰는 사람 많다며.
이 지금 뭐 하는데? 이러고 이러니까 이러고 쳐다보고 있는 거야. 엄마가. 엄마가 니 이제 그만 안 하나 이러는데. 엄마 대고 알겠어요 안 한다고요.